언니는 어디 갔어?
일을 뭐 하나 봐요.
아, 일을 뭐 하나 보다.
무슨 일을 하나 궁금하다.
일을 해야지 사실은.
어? 어?
산부인과?
산부인과?
헉!
설마.
어? 왜? 설마 또 둘째?
근데 그때도 산부인과에서 뭐 일했다고 그러지 않았었나?
왜 그런 거야? 무슨 일이야?
아닌가? 아, 어디 몸이 안 좋구나.
아침에 몸이 안 좋았잖아요.
둘째 생겼나 봐.
제가 10월 달에 임신을 하게 돼가지고 지금 4개월 됐어요.
아, 정말.
아이 아빠가 출장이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별로 만날 일이 거의 없었어요. 얼마 전에 와가지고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게 생겼더라고요. 지금 제 뱃속에 있는 아이는 태명은 금이고 아직 성별은 모르는데 솔직히 딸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만날 일이 거의 없다. 오랜만에 만나면 임신이 금방 되더라고. 그래도 둘째 원했던 거예요?
네, 이제 첫 아이 재윤이 때문에 이제 둘째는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응. 아, 둘째 원했었어.
아이고, 좀 뭐가 안정된 다음에 좀 그러지.
원했던 거면 축복할 일이죠.
그래, 그건 축복할 일이지. 항상 저렇게 초음파하면 막 마음이 무슨 얘기할지 너무 궁금해 막.
애기 건강한가 싶어서 막 조마조마하잖아요.
막 건강해야 되는데.
지금 상태는 괜찮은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잘 자라고 있구나.
아, 다행.
근데 애기 심장은 잘 뛰고 있어요?
예, 한번 여기 보면
약간 불규칙한 건가?
그러네.
괜찮은 건가?
소리가 일정하지 않고 좀 흔들리는 것 같은데 이제 아기가 움직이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지금은 다 정상인 거예요, 애기 크기랑은?
네, 다 정상이고 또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 그 산모분이 많이 불안해하는 것 같은데.
네. 네, 조금 불안한 게 있어요.
그러게 왜 이렇게 불안해요?
제가 불안한 이유는 제가 유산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초음파 검사를 하러 올 때마다 조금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15살. 불안하겠네.
쌍둥이?
아, 원래 쌍둥이를 임신했었는데 하나를 잃은 거예요?
헉, 저런 게 있어.
아유, 그 슬픔이 오죽하겠나. 너무 속상하겠다. 아,
걱정이 많이 되세요?
네. 첫 아이 잃었을 때도 이제 트라우마가 너무 심했었어가지고 이게 겹쳐 보이더라고요. 이제 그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예전에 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데 산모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 태아에게 스트레스가 가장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너무 과도하게 스트레스에 몰두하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럼.
16주부터 중기라고 하는데 중기라고 해서 솔직히 안전하다고는 보장은 못해요. 왜냐면 이맘때도 유산도 하고 막달에도 유산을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걱정이 많이 돼요.
맞아. 뱃속에는 10달 동안 건강해 있는 것도 복이야.
맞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마음이 편해질 수가 없으니까 스트레스를 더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엄마가 너무 늘 걱정하면 애한테 영향이 있으니까 편하게 있어야지.
시간이 흘렀네.
음.
재훈이가 우나?
뭐야, 봐봐, 집에 왔잖아. 응, 가자, 아가. 알았어. 제니 앉아요. 응.
왜? 엄마 찾는 거예요?
아,
왜 울어?
괜찮아. 또.
이상하게 둘째 임신하면 첫째가 엄청 찾아, 엄마를. 뭐 그런 거 같지 않아요? 너무.
걔 동생 아리안, 동생 아리.
어.
여기 누울까? 봐봐, 앉아.
미경 씨 표정이 안 좋아.
응.
눈치 보이겠네.
눈치 엄청 보이죠.
동생도 언니네 집에 얹혀 사는 거니까.
냉랭해.
추우니까 일단 현이부터 씻게.
좀만 기다려. 금방 올게.
언니 말 잘 들어.
벌떡 일어나서 가는구나.
이러니까 동생이 더 많이 좀 챙기게 된 것 같아요.
아, 언니가 또 임신이고 그러니까 도와주려고 그러는구나.
그러니까요.
또 동생이 있어서 언니도 좀 편하겠네.
그러게 수월하네. 서로 혼자 낸 거보다.
애쓰고 있는 거야, 보현이도. 이불을 밖에 나가서 한번 털면 좋을 텐데. 응?
또 칭찬해줄 부분 또 칭찬해줘야지.
이럴 땐 진짜 동생이 또 최고네요. 네.
그래. 보현아!
어?
어. 고맙다고.
아이고.
뭐라고?
아니, 고맙다고.
<laughs>
아, <laughs> 언니가 표현을 잘해주네.
<laughs>
아이들 잠들었다. 애교.
왜?
<laughs> 필살 애교.
응?
힘들어.
<laughs> 그거 했는데 힘들어?
아, 진짜 난 조금만 했는데 이렇게 힘든데. 언니는 어떻게 맨날 이렇게 했어?
언니의 힘듦을 알아주는 거예요?
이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해야 하니까 하는 거겠지?
모르겠어. 나 진짜, 아, 이건 아니야. 진짜 힘들어.
그래서 힘들다고 투정을 부리는 거야? 아니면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아니, 나는 그냥 고생했다고 한 번 더 해주라 이 말이지, 나는.
응.
칭찬해달라고. <laughs>
그래, 수고했어 오늘.
미경 씨가 그 어느 때보다도 밝아 보여 좋네요, 진짜.
근데 왜 아까 그렇게 기분이 안 좋아 있었어?
그냥 혼자 있으니까 조금 힘들어서 외롭기도 하고.
에휴.
그러면 언니 혼자 있지 않게 내가 맨날 옆에 있어줄게.
아유, 애교를.
뭐 잘못 먹었냐?
뭐 혼자 잘못 먹었어?
아, 이거 정말 현실 자매 대화다. 원래 이래요. <laughs> 현실 자매 대화.
뭐 갑자기 철들었어?
나는 언니한테 의지를 하는데 왜 언니는 나한테 의지를 안 해?
나한테도 좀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는데 언니가.
언니니까. 언니가 어떻게 동생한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렇긴 해도 말을 하면 더 알아주고 외로우면 내가 이렇게 착한 애가 옆에 있어주잖아.
아유, 우리 보현이 다 컸네.
언니는 그냥 너가 이렇게 말만 해줘도 좋아.
그치?
혼자라고 느꼈는데 내 옆에 나를 생각해주는 동생이 있었구나. 언니 생각하는 마음이 되게 고마웠어요.
뭐 하는데?
뭐예요?
뭐지?
짜잔.
이거 해주려고?
아, 네일 아트.
응. 내가 아무나 안 해주는 건데 언니니까 내가 특별 서비스 해줄게.
근데 나 손가락 안 예쁜데 이거 손톱.
봐봐. 내가 이쁘게 잡아줄게.
그래? 근데 이렇게 네일 아트 하는 게 재밌어?
응. 재밌으니까 하고 있지. 이걸 다 하고 나면 와, 내가 이렇게 했구나라는 뿌듯함? 그런 것도 있어서.
언니는 너가 이걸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또 언니는 하고 싶은 거 못했잖아.
그렇긴 하지.
보현이는 그래도 아기를 낳았는데도 꿈이 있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직업이 있다고 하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선에 대해서까지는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저렇게 언니가 엄마 같을까?
좋다. 언니의 마음이 좋아.
언니 마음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언니가.
아, 미경 씨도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는데.
미경 씨는 지금 근데 아이가 또 나와야 되니까 아이고.
애가 둘이 되면,
미경 씨도 아직 어린데. 미경 씨 표정이 안 좋다.
보현이가 저를 챙겨줄 때 되게 고맙지만 특히 한편으로는 되게 혼자 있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많이 외롭고 그때는 또 불안해지는 것 같아요.
옆에 있어줄 사람이 있었더라면 조금은 위안이 됐을 텐데 상황이 마땅치 않으니까 좀 많이 답답했어요.
아니 남편이 몇 번이나 와요? 일주일에 한 번은 와요?
일정하지 않아요?
네, 그거는 아직 네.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고? 생활비는 보내주고 있어요?
네, 거의 다 저한테 입금이 들어와요, 월급이.
남편도 되게 열심히 일하나 보다.
네.
근데 좀 옆에 있어주는 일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있어줘야 될 때가 있잖아요. 아, 혼자 버텨낸다.
엄마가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봐. 왜 울어 바보같이. 이 손 절대 놓지 말고. 알았지? 그럼 평생 이러고 가는 거야 자꾸. 알았지?
아이고 참. 뭔 말을 해야 되는데.
엄마한테 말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상황으로서는 엄마한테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혼자 버텨내는 것 같아요.
에? 어머님도?
지금 엄마 몸 상태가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요. 위암이 재발을 해가지고.
왜 그래 또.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나.
이제 수술해서 완치 판정을 받으셨는데 재발하게 된 계기가 첫 아이를 잃고 너무 날이 서 있었어요. 저한테도 그 누구한테도. 그래서 엄마한테 조금 투정도 부리고 좀 모질게 했었을 때였는데 그 와중에 암이 재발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게 좀 엄마한테 많이 미안하죠. 내가 너무 힘들게 해서.
이거사 중학생이 임신이라니 가당키나 해?
그래서 엄마가 다시 아파진 게 아닌가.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야.
내가 또 엄마한테 힘들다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100% 엄마는 더 힘들어할 텐데.
아무래도 엄마가 힘든 걸 보고 싶지는 않아요.
아, 그래서 엄마한테도 전화 못 하는구나 지금.
내가 마음 놓고 힘들 수도 없는
아, 참. 지난 방송에 나오셨을 때도 그럼 그때도 편찮으셨던 거예요?
네, 그때 방송 나갔을 때는 이미 재발되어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때 이미.
아, 그럼 저기 치료는 계속 잘 받고 계세요?
치료는 계속 받고 계시고.
지금 항암 치료하고 계세요?
네.
혹시 재발이 됐는데 다른 데로 전이가 된 건 아니죠?
네, 그것까지는 아니세요.
그럼 치료를 잘 받으면 완쾌되실 수도 있겠네.
네.
그 간단하게 얘기해 좀 위암 수술을 우리나라가 엄청 잘해요.
그럼.
그래서 요즘은 뭐 전이만 크게 안 되고 이러면은 웬만하면 다들 아주 오래오래 잘 사세요.
안 되면 그럼. 그럼 서로 의지하면서 사는 거 보기도 좋지만 또 안타까운 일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계속 걱정이 되는데 건강한 아이를 위해서는 정말로 그런 마음의 안정 그런 게 필요하니까 알겠죠?
네.
아이고, 19에 뭐 이렇게 파란만장하게 살아 도대체.
아, 그래서 쓸쓸하고 외롭고 몸도 안 좋고 여러 가지 힘들겠다.
에휴, 정말.
아버지와의 문제만 해결되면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상과 달리 다른 문제들이 계속 생기니까 너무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